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성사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계속해서 토의 활용을 알아보는 네 번째 시간, 미토의 활용입니다. 미토의 특성을 다음 세 가지로 요약하였습니다. 첫째, 금을 생하지 못하고 금을 약하게 만든다. 두 번째, 화를 강화한다. 세 번째, 단독으로는 수를 억제하지 못한다. 첫 번째, 금을 생하지 못하고 금을 약하게 만든다. 미토는 금의 인성으로서 금을 생해줘야 되지만 한여름에 뜨겁고 열기가 가득한 조토로서 금을 전혀 생하지 못하고 오히려 금을 약하고 무르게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 미토는 토생금을 해서 경금을 강하게 해줘야 되지만 오히려 이럴 때의 미토는 토생금을 해줌으로써 경금을 오히려 약하고 무르게 합니다. 경금뿐 아니라 옆에 유금이 있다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의 미토는 오히려 유금을 약하고 무르게 합니다. 두 번째, 화를 강화한다. 미토는 화의 식상으로서 화를 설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미토는 화를 설하지 않고 한여름에 뜨거운 토로서 오히려 화기를 강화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미토는 화생토를 함으로써 병화의 열기를 식혀줘야 되지만 미토는 오히려 한여름에 이 미토는 병화를 설해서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병화의 열기를 더 단단하고 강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 단독으로는 수를 억제하지 못한다.
같은 조토인 술토와의 다른 점은 술토는 가을의 토로서 한여름에 뜨거운 열기가 서서히 빠져나가기 시작은 하지만 아직은 열기를 간직하고 있는 화기를 품은 거대한 토입니다. 그렇지만 미토는 오로지 화기만 가득한 뜨거운 토입니다. 마치 열기로 가득 찬 사막의 모래와 같은 토입니다. 모래는 단독으로 물을 막을 수 없습니다. 화기가 옆에서 계속 흙을 단단하게 해주고 물을 말려줘야 비로소 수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해당되는 말입니다. 이렇게 미토 옆에 자수가 있을 경우, 자수뿐 아니라 해수가 있어도 이럴 때에 미토는 전혀 수를 억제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미토 옆에 오화나 사화가 있어서 계속 화생토를 함으로써 흙을 단단하게 해줘야 비로소 미토는 이렇게 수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서 토의 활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사주의 명조 중에 토가 안 나오는 명조는 거의 없습니다. 명조에서 진술축미 토가 없더라도 다른 글자 지장간에서라도 토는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토를 이해하지 않고는 완전한 명조풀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서양의 학문은 지식을 직접 전달하지만 동양의 학문은 본인이 스스로 깨우치고 깨달아야 합니다. 명리학은 계절학으로서 계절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깨달아야 명조의 풀이를 이해할 수 있으며 토의 흐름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부디 그 단계에 이르시기를 기원합니다. 만약 위 영상의 뜻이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신다면 일단은 각 세 개씩 열거한 내용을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명조풀이에 적용하여서 명조를 해석하시면서 그 뜻을 점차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짧은 영상만으로 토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지금 설명한 진술축미 영상만 잘 기억하셔도 적천수천미의 명조를 풀이하는데 큰 문제가 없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적천수천미에 있는 명조들이 토에 관한 해석이 이 영상에 있는 토의 특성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잘 기억하시고 명조풀이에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